안녕? 네. 짜라란. 풍경이 아주 좋지 않니? <clears throat> 짜라란. 여긴 안양천. <clears throat> 집이 목동역이랑 가까운데 내가 오목교 <coughs> 오목교역까지 걸어왔어. 안양천을 오기 위해서. 벌써 삼십 분 정도 걸었다고. 다이어트 시작. 다이어트, 다이어트. 이제 <clears throat> 출산한 지 이제 삼, 사, 오, 오 개, 삼 개월 됐거든? <coughs> 이제부터 운동 시작이야. 그래서 요번 연도 안에 싹 빼야지. 너무 좋아. 지금은 쌩얼이지. 하하하. 벌써 땀이 났어. 약간 쉬는 타임이야. <clears throat> 삼십 분 걸었으니까. 오늘 첫 운동하는 날이라 너무 빡세게는 안 하려고. 그러면 운동하기 싫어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이제 산책을 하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사 가면 <coughs> 칠월달에 여의 <coughs> 칠월달에 여의도로 이사 가면 이제 필라테스 끊어야지. 지금은 끊을 수가 없어. 왜냐면 이동해야 되기 때문이지. 이사, 이사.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필라테스 하기 전 한 두 달 정도지? 한 달 반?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는 이렇게 하루에 한 시간 반 정도 걸을까 해. 이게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만 삼십 분이 걸리니까 어차피 왔다 갔다 하면 한 시간이야? 여기서 조금 이렇게 쉬고 놀고 하다 보면 구경하고 약간 구경하고 약간 거닐고 이러다 보면 삼십 분 금방 가니까 한 시간 반 금방 갈 것 같아. 강아지는 데려오지 않았어. 내가 너무 걔까지 신경 쓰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냥 <clears throat> 편하게 혼자 나왔지. 음악 들으면서 노래 흥얼흥얼 거리고 노래 따라 부르면서 아주 아주 상쾌하게 걸어왔지. <clears throat> 역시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. 다 운동하셔. 젊은 사람 나밖에 없어. 걸어오면서 젊은 사람 이제 본 애들은 이제 술 처먹고 이제 아직 귀가 안 한 애들. 음. 음. 근데 별로 없더라. <clears throat> 여기는 뭐 홍대나 뭐 신촌 뭐 그런 데가 아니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원래 홍대 이런 데 가면 첫차 타는 애들 다 홍대에서 클, 홍대 클럽 가는 애죠. 홍대에서 홍대 클럽 갔다가 홍대 입구역에서 지하철 첫차 타는 애들. 어떻게 하냐고? 나도 예전에 해봤으니까 알지. 그때가 좋았는데 아쉽다. 이제 체력이 안 돼. <clears throat> 이제 밤 열두 시 되기 전에 잠들어. 그냥 어제도 잘 생각이 없었는데 열두 시쯤에 잠든 것 같아. 맥시멈인 것 같아. 맥시멈. 열두 시? 음. 아, 날씨 진짜 개 좋아. 풍경 미쳤지, 풍경. <clears throat> 재밌어. 그네 타기. <clears throat> Good morning.